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오늘은 자녀의 호주 유학을 고려하시는 부모님들을 위해 호주 명문대학교 top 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왜 호주 유학일까요? 대학생이나 이십 대의 젊은 층에서는 워킹홀리데이로 호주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전문대와 같은 테이프로의 유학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테이프는 주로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교육을 목표로 하는 교육기관입니다. 첫 번째, 메이저 영어권 국가 중에서 거리상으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시드니 기준으로 열 시간 조금 넘고요. 멜번 기준으로도 빠르면 열 시간 반 정도로 비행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영국 런던 혹은 미국, 캐나다 동부, 특히 뉴욕이나 토론토 등에 비해 분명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우수한 교육 수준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날씨적인 면에 있어서도 캐나다보다 조금 더 선호하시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영어권 국가들에서 일반적인 다문화적인 글로벌한 환경을 호주에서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영어권 국가로서 학교생활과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영어 습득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졸업 후 취업 및 이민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이것도 미국과 영국에 비해서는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큐에스 대학 순위를 기준으로 호주 상위 열 개 대학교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University of Melbourne, 멜버른 대학교입니다. 빅토리아주 멜버른에 위치하고 있고요. 호주 순위로는 일 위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세계 순위에서도 늘 이십 위권 내의 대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세를 띠는 전공 분야로는 의대, 법대, 경영, 인문학 등이 있습니다. 세계적 명성을 자랑하는 연구 중심 대학입니다. 두 번째 대학은 University of Sydney, 시드니 대학교입니다. 뉴 사우스 웨일즈주에 위치해 있고요. 시드니 의대와 치대는 한국에서도 잘 알려져 있죠. 경쟁력 있는 전공 분야로는 Health Science, 보건학이라고 해야 되나요? 법학, 엔지니어링, 공학이죠. 비즈니스 전공들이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캠퍼스가 유명하고요. 그리고 동문 네트워크가 강점입니다. 세 번째, University of New South Wales, 유엔에스더블유 대학교라고 하죠. 시드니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기 전공으로는 엔지니어링, 컴퓨터 사이언스, 비즈니스 등이 있습니다. 산업 연계 교육과 혁신적인 커리큘럼이 특징입니다.
네 번째, Australian National University, 에이엔유, 호주 국립대학이라고 합니다. 호주의 수도인 캔버라에 위치해 있고 경쟁력 있는 전공으로는 정치학과 국제관계 관련 전공들이 있습니다. 학문적 수준이 매우 높고 연구 중심 대학입니다. 다섯 번째, University of Queensland, 퀸즐랜드 대학교라고 하고 유큐라고도 합니다. 브리즈번에 위치해 있고요. 잘 알려진 전공 분야는 생명과학, 공학, 비즈니스 분야로 유명합니다. 국제학생 지원이 잘 되어 있고 캠퍼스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Monash University, 모나시 대학교라고 하죠. 멜버른에 위치해 있고요. 인기 전공으로는 한국 학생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유명하죠. 모나시 약대, 약학과 유명하고요. 그리고 공학, 경영학이 유명합니다. 말레이시아에 이 모나시 대학교 캠퍼스가 있는 거 아시죠? 일곱 번째, University of Western Australia, 서호주 대학교라고 하죠. 유더블유에이. 서호주 대학은 최근에 한국에서도 의대로 굉장히 떠오르는 대학입니다. 서호주에서는 대도시죠. 퍼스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요 전공으로는 말씀드린 의대, 그리고 자원공학, 지구과학, 농업과학 이런 분야들의 전공이 강세를 띠고 있는 대학교입니다. 퍼스는 생활비가 다른 대도시들, 시드니나 멜번에 비해서 저렴합니다. 여덟 번째, 애들레이드 대학교입니다. University of Adelaide. 애들레이드에 위치해 있고요. 유명한 전공으로는 와인 사이언스, 호주 와인 유명한 거 아시죠? 공학, 그리고 헬스 사이언스 분야가 유명합니다. 애들레이드도 생활비가 대도시들에 비해서 저렴하고 유학생 지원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홉 번째, University of Technology Sydney, 유티에스, 시드니 공과대학교입니다. 당연히 시드니에 위치해 있고요. 인기 전공으로는 좀 더 실용적인 학문인 디자인, 테크놀로지, 그리고 비즈니스 분야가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실무 중심 교육과 기업 연계 프로젝트가 강점입니다. 열 번째, Macquarie University, 맥쿼리 대학교입니다. 시드니에 위치해 있고요. 추천 전공으로는 보험 계리학, 이 보험 관련 전공들이 캐나다도 그렇고 영어권 국가에서 취업 시 좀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 커뮤니케이션 학과가 유명합니다. 캠퍼스 내에 기차역이 있으며 현대적인 시설의 캠퍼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호주 대학 선택 시 고려해야 될 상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녀에게 가장 잘 맞는 대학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요소들을 꼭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첫째, 전공의 세계 순위 및 평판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도시의 위치 그리고 생활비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국제학생에 대한 장학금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국제학생에 대한 서포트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졸업 후에 취업이나 혹은 영주권까지 생각한다면 이민 가능성에 대해서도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학생마다 개인의 성향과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잘 고려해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호주를 단순한 유학지로 선택하기보다는 졸업 후에 호주 내 취업, 그리고 이민, 혹은 또 다른 나라로의 해외 취업 등을 통해 좀 더 글로벌한 무대로 나아가려는 마인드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한국 학생들이 호주에서 성공적인 유학생활을 마친 후 취업과 영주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